재제작은요, 치료가 잘못되는 건 아니고 하나의 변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 변수를 해결해 나가는 전략적인 재제작이 필요한 겁니다. 저는 재제작을 안 하고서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로 최대한 해결을 해요. 저희 병원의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두 번 이상 재제작 하신 분들 거의 없어요. 안녕하세요. 치과교정과 전문의 안상수입니다. 저는 현재 연세바로 치과에서 진료를 하고 있고요. 저희 연세바로 치과 네트워크는 레드 다이아몬드 등급이라고 해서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등급의 치과입니다. 등급은 그렇다고 치고 저 개인적으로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수의 인비절라인 글로벌 갤러리 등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인비절라인 공식 강연자로 활동을 하고 있고 많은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인비절라인 케이스가 이렇게 많고 잘 끝난 케이스도 많고 저희 병원 환자분들을 많이 진료를 하고 있으니까 제가 인비절라인 재제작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한번 들어보시고 인비절라인 재제작에 대해서 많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인비절라인 재제작을 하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의료진의 실수 같은 거예요. 인비절라인이라는 게 공산품이고 다 똑같이 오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원장님들이 치료 계획을 하나하나 만들어서 장치를 제작을 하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치과에서는 인비절라인 라이트로 된다고 하는데 어떤 치과에서는 뭐 삼 년 걸린다고 하고 기간 자체도 많이 다르게 말하거든요. 그래서 인비절라인이라는 게 제작을 할 때 원장님들이 어떤 치료 계획을 가지고 어떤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저도 예전에 인비절라인 처음 시작할 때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굉장히 고민을 하면서 치료를 했던 적이 많아요. 하지만 최근에는 저희는 인비절라인 재제작이 확 줄었죠. 그 이유가 제가 노하우가 많이 쌓여서 그래요. 그래서 원장님들이 많은 계획을 세워보시고 인비절라인 경험이 많으신 분들일수록 재제작의 횟수는 굉장히 많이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비절라인을 제작하는 과정에서 계획이 완벽하지 않으면 인비절라인 재제작을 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인비절라인을 재제작하는 이유는 협조도 부족이에요. 사실 환자분들이 좀 열심히 못 끼는 경우에 치아가 당연히 이동을 못하게 됩니다. 환자분들의 협조도가 부족하다라는 거는 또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어, 원장님 저는 스물세 시간을 꼈는데 왜 안 돼요? 억울해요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아, 원장님 저 그냥 안 꼈어요 이렇게 고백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원장님 저 그냥 안 꼈어요는 진짜 방법이 없습니다. 누가 인터넷 봤더니 열두 시간만 끼면 된댔어요 이런 거는 믿지 마시고요. 그래도 스무 시간 정도는 껴주셔야 우리가 원하는 치료 계획을 맞춰서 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어떤 환자분들은 원장님 저 진짜 스물세 시간을 꼈는데 안 맞는 게 말이 돼요, 억울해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인비절라인을 끼는 게 아니고요, 잘 껴야 돼요. 인비절라인을 잘 낀다라는 거는 인비절라인을 입안에 위치시키는 게 잘 끼는 게 아니고요, 인비절라인을 위치시키고 주의사항을 잘 따라 주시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인비절라인이라는 게 끼고 많은 분들이 이 교합면 쪽만 막 누르는 걸 열심히 하세요. 이 누르는 거는 우리가 인비절라인을 잘 적합시키는 데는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인비절라인을 착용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attachment랑 치아의 옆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인비절라인을 끼시고 옆에 attachment를 이렇게 꼬집듯이 꾹꾹 눌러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비절라인을 정확한 방법으로만 착용을 해주시면 사실 열여덟 시간만 끼셔도 치료의 결과에는 전혀 영향이 없는 것 같아요.
인비절라인을 다시 만드는 또 다른 이유는 치아가 저희 계획대로 안 움직인 경우예요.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확한 방법으로 인비절라인을 착용하셨다 하더라도 치아가 안 움직이는 거예요. 사람의 치아는 저 사람과 이 사람이 다르고요. 한 사람에서도 이쪽과 저쪽이 다르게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 정도 힘을 주면은 평균적으로 이만큼 움직였어야 되는 치아가 사실은 환자분에게는 좀 덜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이거는 인비절라인에서만 그런 건 아니에요. 철사 교정에서도 오자마자 환자분들이 저한테 오늘 뭐예요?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저도 몰라요. 왜냐면은 환자분의 치아가 얼마큼 이동했을지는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환자분을 보고 아, 오늘 이 정도 됐으니까 어떤 진료를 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철사 교정이라고 하는 거는 환자분들이 왔을 때 그런 변수들을 그때그때 제가 다시 적용을 시켜서 치료를 해나가는 진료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인비절라인은 안타깝게 치료가 시작할 때 모든 치료 계획을 한 번에 다 만들어요. 그래서 여기서 치아 이동의 변수가 생기면 해결을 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서 안 맞게 되는 거죠. 안 맞으면 무조건 재제작을 하는 것도 방법일 수는 있지만 저는 재제작을 안 하고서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로 최대한 해결을 해요. 그러면서 다른 진료를 마지막까지 다 이끌어 가고 나서 재제작을 몰아서 한 번에 해서 끝내는 방법으로 많이 치료를 하고 있고요. 저희 병원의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두 번 이상 재제작 하신 분들 거의 없어요. 심지어 재제작을 아예 안 하고 끝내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환자분들이 재제작을 굉장히 뭐 치료가 잘못된 걸로 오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재제작은요, 치료가 잘못되는 건 아니고 하나의 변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변수도 없이 한 번에 끝나면 좋지만 변수가 생겼다라고 했을 때는 그 변수를 해결해 나가는 전략적인 재제작이 필요한 겁니다. 재제작을 한 번을 하냐 두 번을 하냐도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치료가 잘 끝나는 게 제일 중요한 거고요. 환자분들이 재제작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주시고 거기에 대한 마음의 준비도 좀 해주시고 저도 더 많은 설명을 해서 환자분들이 걱정하지 않게 치료를 잘 끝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재제작이 제일 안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저는 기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재제작을 한번 한다라는 거는 일단 한 달이라는 제작 기간이 또 들어갑니다. 처음 인비절라인 주문할 때도 한 달이 걸리잖아요. 재제작도 똑같이 한 달이 걸려요. 그래서 한 달이라는 기간이 치료 기간이 길어지는 거니까 제일 큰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나머지는 사실 큰 문제는 없습니다. 재제작을 할 때는 원래 비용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저희도 인비절라인 본사 측에 돈을 지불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병원에서 인비절라인 재제작은 소정의 비용이 발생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제작 비용이 어느 정도 발생할 수 있다는 건 알고는 계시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어, 우리 병원은 인비절라인 재제작 비용이 없는데 어, 저쪽 치과는 인비절라인 재제작 비용 안 받는데요 라고 하시면 그 병원에서 환자분들께 서비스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비용 없이도 재제작을 해주시는 원장님들이 계시면 어, 원장님께 되게 감사한 마음 한 번씩 더 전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용을 어느 정도 지불한다 하더라도 그 금액이 크진 않을 거예요. 보통 십만 원 언더로 알고 있는데 십만 원 이하의 비용을 지불하는 거는 그냥 병원에서 나가는 실비 정도를 청구하는 거니까 환자분들도 재제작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인비절라인 재제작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렸고요. 환자분들은 인비절라인 재제작에 대한 오해를 좀 푸시면서 재제작도 있을 수 있는 일이구나, 재제작을 통해서 치료가 잘 끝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비절라인 치료를 또 이렇게 비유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인비절라인이라는 게 어떤 하나의 세트로 끝나는 진료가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 축구 게임과 비슷하다. 첫 번째 세트는 전반전, 두 번째 재제작을 한 거는 후반전. 거기서 승부가 나면 제일 좋지만 거기서 안 되면 연장전을 가고, 거기서 안 되면 승부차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재제작이라는 게 항상 있어야 하는 건 아니지만 있어도 되고, 그 재제작을 통해서 치료는 또 잘 끝낼 수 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바입니다. 이상 치과교정과 전문의 안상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